시편 칠십구 편 아삽의 시. 하나님, 이방인들이 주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죽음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의 진노하심을 쏟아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이르기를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두시겠습니까? 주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에 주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찬양을 드리렵니다. 아멘. 팔십 편 아삽의 시. 지휘자를 따라 소사님 에둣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아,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주님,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 위에 앉으신 주님, 나타나 주십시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나타나 주십시오. 주님의 능력을 떨쳐 주십시오. 우리를 도우러 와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주 만군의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주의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시렵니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눈물을 물 마시듯 물리도록 마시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이웃에게 시비거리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주께서는 이집트에서 포도나무를 뽑아오셔서 뭇 나라를 몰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땅을 가꾸시고 그 나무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더니 그 나무가 온 땅에 찼습니다. 산들이 그 포도나무 그늘에 덮이고 울창한 백향목도 포도나무 가지로 덮였습니다.
그 가지는 지중해까지 뻗고 새순은 유프라테스 강에까지 뻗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께서는 그 울타리를 부수시고 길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열매를 따먹게 하십니까? 멧돼지들이 숲에서 나와서 마구 먹고 들짐승들이 그것을 먹어치우게 하십니까? 만군의 하나님, 다시 한번 얼굴을 돌이키셔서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이 줄기와 주님께서 몸소 굳세게 세우, 키우신 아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포도나무에 불을 지르고 나무를 자른 자들을 주의 노하신 얼굴 앞에서 멸망하게 해주십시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 주께서 몸소 굳게 잡아주신 인자 위에 주의 손을 얹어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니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아멘. 팔십일 편 아삽의 시. 지휘자를 따라 깃딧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우리의 힘이신 하나님께 즐거이 노래를 불러라. 야곱의 하나님께 그 환성을 올려라. 실을 읊으면서 소고를 두드려라. 수금을 타면서 즐거운 가락으로 거문고를 타라. 새 달과 새 보름날에 우리의 축제날에 나팔을 불어라. 이것은 이스라엘이 지킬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이 주신 규례다. 하나님이 이집트 땅을 치려고 나가실 때에 요셉에게 내리신 훈령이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알지 못하던 한 소리를 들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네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고 네 손에서 무거운 광주리를 내려놓게 하였다. 너희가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에 내가 건져주고 천둥소리 속 은밀한 곳에서 내가 대답하고 므리바 물가에서는 내가 너를 시험하기도 하였다. 셀라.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너를 훈계하겠다. 이스라엘아, 나는 네가 내 말을 듣기를 바란다. 너희 가운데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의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마음껏 먹여주겠다 하였으나 내 백성은 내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은 내 뜻을 따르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고집대로 버려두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게 하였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내 말을 듣기만 했어도 내가 가라는 길로 가기만 했어도 나는 당장 그들의 원수를 굴복시키고 내가 손을 들어서 그 대적을 쳤을 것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은 내 앞에 무릎을 꿇렸을 것이며 그들의 형벌은 영원히 계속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기름진 밀곡식으로 너희를 먹였을 것이고 바위에서 따낸 꿀로 너희를 배부르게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팔십이 편 아삽의 시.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 나오셔서 신들을 모아들이시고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신들에게 말씀하셨다. 언제까지 너희는 공정하지 않은 재판을 되풀이하려느냐? 언제까지 너희는 악인의 편을 들려느냐? 셀라. 가난한 사람과 고아를 변호해주고 가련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풀어라. 가난한 사람과 빈궁한 사람을 구해주어라. 그들을 악인의 손에서 구해주어라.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분별력도 없이 어둠 속에서 헤매고만 있으니 땅의 기초가 송두리째 흔들렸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들이지만 너희도 사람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군주처럼 쓰러질 것이다. 하나님, 일어나셔서 이 세상을 재판하여 주십시오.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팔십삼 편 아삽의 찬송시. 하나님, 묵묵히 계시지 마십시오. 하나님, 침묵을 지키지 마십시오. 조용히 계시지 마십시오. 주의 원수들이 소리 높여 떠들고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치켜듭니다. 주의 백성을 거슬러서 음모를 꾸미고 주께서 숨겨두신 이들을 거슬러서 모의하며 가자, 그들을 멸망시켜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 말합니다. 그들은 한 마음으로 모의하고 주님과 맞서려고 동맹을 맺었습니다. 에돔의 장막 이스마엘의 사람들, 모압과 하갈 사람들, 그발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에 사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아시리아도 그들과 힘을 합하여 롯의 자손을 지지하였습니다. 셀라. 미디안에게 하신 것 같이 기손 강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엔돌에서 멸망하여 밭의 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귀인들을 오렙과 스엡과 같게 하시고 모든 지도자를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만들자 하고 말하던 자들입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바람에 굴러가는 건불과 초개와 같게 해주십시오. 산림을 태우는 불길처럼, 산들을 삼키는 불꽃처럼 주의 회오리 바람, 바람으로 그들을 쫓아내어 주십시오. 주의 폭풍으로 그들이 두려움에 떨게 해주십시오. 주님, 그들이 주님을 간절히 찾도록 그들의 얼굴에 수치를 씌워주십시오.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영 공포에 질려서 수치를 쓰고 멸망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은 주이시며 온 세상에서 주님만이 홀로 가장 높은 분이심을 알게 해주십시오. 아멘. 팔십사 편 고라 자손의 시. 지휘자를 따라 깃딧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만군의 주님, 주님 계신 곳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의 궁전들을 그리워하고 사모합니다. 내 마음도 이 몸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 부릅니다. 참새도 주의 제단 곁에서는 제 집을 찾고 제비도 새끼를 칠 보금자리를 얻습니다.
만군의 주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주의 집에 사는 사람은 복됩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합니다. 셀라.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마음이 이미 시온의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그들은 그곳을 샘들이 터져나오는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른 비가 내려줄 것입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어둠에 올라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우러러 뵐 것입니다. 주 만군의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야곱의 하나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셀라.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 주께서 기름을 부어주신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주의 집들 안에서 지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지내는 첫날보다 낫기에 악인의 장막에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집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주 하나님은 태양과 방패이시기에 주께서는 은혜와 영예를 내려주시며 흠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내려주십니다. 만군의 주님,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습니다. 아멘. 팔십오 편 고라 자손의 시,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주님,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시어 포로가 된 야곱 자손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의 백성들이 지은 죄악을 용서해 주시며 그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셀라. 주의 노여움을 말끔히 거두어 주시며 주의 맹렬한 진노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품으신 진노를 풀어주십시오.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로 노여움을 품고 계시렵니까? 우리를 다시 살려주실 분은 주님이 아니십니까? 주의 백성을 주님 때문에 기뻐하게 하지 않으시렵니까? 주님, 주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우리에게 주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내가 듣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약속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려고 주의 백성과 그 경건한 성도에게 평화를 약속하실 것입니다. 주의 구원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가까이 있으니 주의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를 것입니다. 사랑과 진실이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춘다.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본다. 주께서 좋은 것을 내려주시니 우리의 땅이 산물을 낸다. 정의가 주님 앞에 앞서가며 주께서 가실 길을 닦을 것이다. 아멘. 팔십육 편 다윗의 기도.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는 고통스럽고 궁핍합니다.
나는 신실하오니 목숨을 건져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 구원을 신뢰하는 주의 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온종일 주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우러러보니 주의 종의 삶을 기쁨으로 채워주십시오. 주님, 주님은 선하신 분, 용서하시는 분, 누구든지 주님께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사랑을 한없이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응답해 주실 분이시기에 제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신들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이 하신 일과 같은 일을 한 그러한 신은 하나도 없기에 주께서 지으신 민족이 모두 와서 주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 그들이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은 위대하셔서 놀라운 일을 하시니 하, 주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의 진실하심을 본받아서 살겠습니다. 내가 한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렵니다. 나에게 베푸시는 주의 사랑이 크시니 스올의 깊은 곳에서 주께서 내 목숨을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 오만한 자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나며 난폭한 무리가 나의 목숨을 노립니다. 그들은 주님을 안중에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과 진실이 그지 없으신 분이십니다. 내게로 얼굴을 돌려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께서 거느리신 여종의 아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실 징표를 보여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보고 두려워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주께서 친히 나를 돕고 위로하셨습니다. 아멘. 팔십칠 편 고라 자손의 찬송시. 주께서 그의 성을 거룩한 산에 세우셨다. 주님은 시온의 문들을 야곱의 어느 처소보다 더욱 사랑하신다. 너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고 말한다. 셀라. 내가 라합과 바빌로니아를 나를 아는 나라로 셈하겠다. 블레셋과 두로와 에티오피아도 시온에서 태어났다고 하겠다. 시온을 두고 말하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시온을 세우실 것이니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에서 났다고 할 것이다. 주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에서 났다고 기록하실 것이다. 셀라. 노래하는 이들과 춤을 추는 이들이 말한다. 모든 근원이 네 안에 있다. 아멘.
팔십팔 편 고라 자손의 찬송시 에스라 사람 헤만의 마스길 지휘자를 따라 마할랄르 안롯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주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낮이나 밤이나 내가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내 기도가 주님께 이르게 하시고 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아, 나는 고난에 휩싸이고 내 목숨은 스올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나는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과 다름이 없으며 기력을 다 잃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 몸은 또한 죽은 자들 가운데 버림을 받아서 무덤에 누워있는 죽은 자와 같고 더 이상 기억하여 주지 않는 자와도 같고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와도 같습니다. 주께서는 나를 구덩이의 밑바닥 어둡고 깊은 곳에 던져버리셨습니다. 주님은 주의 진노로 나를 짓눌렀으며 주의 파도로 나를 압도하셨습니다. 셀라. 나를 아는 사람도 내게서 멀리 떠나가게 하시고 나를 그들이 보기에도 역겨운 것이 되게 하시니 나는 갇혀서 빠져나갈 수 없이 되었습니다. 고통 가운데서 눈마저 흐려졌습니다. 주님, 내가 온종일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을 바라보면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주님은 죽은 사람에게 기적을 베푸시렵니까? 혼백이 일어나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셀라. 무덤에서 주의 사랑을, 죽은 자의 세계에서 주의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흑암 속에서 주의 기적을 알 수나 있겠습니까? 망각의 땅에서 주의 정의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고 아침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은 나를 거절하시고 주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젊은 시절부터 고통을 겪었고 지금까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온 몸이기에 주님께로부터 오는 그 형벌이 무서워서 내 기력이 다 쇠잔해지고 말았습니다. 주의 진노가 나를 삼켰으며 주의 무서운 공격이 나를 파멸시켰습니다. 무서움이 날마다 홍수처럼 나를 에워쌌으며 사방에서 나를 둘러쌌습니다. 주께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내게서 떼어놓으셨으니 오직 어둠만이 나의 친구입니다. 아멘. 팔십구 편 에스라 사람 에단의 마스길. 내가 영원히 주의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대대로 이어가면서 주의 사랑은 영원토록 서 있을 것이요 주의 신실하심을 그 하늘에 견고하게 세워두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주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사람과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세우며 네 왕위를 대대로 잇겠다고 하였다. 셀라.
주님, 하늘은 주의 기적을 찬양하며 주의 신실하심을 거룩한 회중 가운데서 찬양합니다. 저 구름 위의 하늘에서 주님과 견줄 만한 이가 누가 있으며 신들 가운데에서도 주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성자들의 모임에서 심히 엄위하시며 모시는 자들이 모두 심히 두려워하는 분이십니다. 주님, 만군의 하나님, 누가 주님과 같겠습니까? 주의 능력과 주의 신실하심이 주님을 감싸고 있습니다. 주님은 들끓는 바다를 다스리시며 뛰노는 파도도 주님이 진정시키십니다. 주님은 라합을 격파하여 죽이시고 주의 원수들을 주의 강한 발로 흩으셨습니다. 하늘은 주의 것, 땅도 주의 것, 세계와 그 안에 가득한 모든 것이 모두 주께서 기초를 놓으신 것입니다. 북녘과 남녘을 주님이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을 크게 찬양합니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으며 주의 손에는 힘이 있으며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려서 추앙을 받습니다. 정의와 공정이 주의 보좌를 받들고 사랑과 신실이 주의 거둥을 인도합니다. 축제의 함성을 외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 그런 사람들은 주의 빛나는 얼굴을 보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들은 온종일 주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주의 의로우심 때문에 의기양양할 것입니다. 주께서는 그들의 영광스러운 힘이십니다. 주의 사랑 덕분에 우리가 높이 기림을 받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방패를 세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을 주셨습니다. 오래전에 주께서는 환상 가운데 나타나시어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 용사를 도와주고 백성 가운데서 선택한 한 사람을 왕의 자리에 앉혔다. 나는 내 종 다윗을 찾아서 내 거룩한 기름을 부어주었으므로 내 손이 그를 붙들어주고 내 팔이 그를 강하게 할 것이니 원수들이 그를 이겨내지 못하며 악한 무리가 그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내가 그의 대적들을 그의 앞에서 격파하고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쳐부수겠다. 나는 그를 사랑하고 내 약속을 성실하게 지킬 것이며 내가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겠다. 그의 통치를 지중해로 뻗게 하고 그의 다스림이 유프라테스 강으로 뻗게 하겠다. 그는 나를 일컬어 내 아버지, 내 하나님, 내 구원의 반석이라고 할 것이다. 나도 그를 맏아들로 삼아서 세상의 왕들 가운데서 가장 높은 왕으로 삼겠다. 그에게 내 신의를 영원토록 지키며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성실히 지키겠다. 그의 자손을 길이길이 이어주며 그의 왕위를 하늘이 닿을 때까지 지켜주겠다. 그러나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내버리고 내 규례를 따라서 살지 않고 내 율례를 깨뜨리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그 죄를 물어 채찍으로 치고 그 죄악을 물어 매질하겠지만 그와 맺은 내 사랑의 신의만은 무너뜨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고치지 않는다.
내가 나의 거룩함을 두고 한번 맹세하였는데 어찌 다윗을 속이겠느냐. 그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지고 그 왕위는 내 앞에서 태양과 같을 것이니 저 달처럼 하늘에 있는 진실한 증인처럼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다. 셀라. 그러나 주님은 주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왕에게 노하셨습니다. 물리치시고 내버리셨습니다. 주의 종과 맺으신 언약을 폐기하시고 그의 왕관을 욕되게 해서 땅에 내던지셨습니다. 주께서 모든 성벽을 허무시고 요새를 폐허로 만드셨습니다. 길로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를 약탈하고 이웃들에게는 수치거리가 되었습니다. 대적들의 오른손을 치켜 올려 주셔서 원수들만 기뻐서 날뛰게 하셨습니다. 또 그의 칼날을 무디게 하셨으며 전쟁에서는 그를 돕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영광을 끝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바닥에 내던지셨습니다. 주님은 또한 그의 젊은 날을 줄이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습니다. 셀라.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영 숨어 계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를 불처럼 태우려고 하십니까? 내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기억해 주십시오. 모든 인생을 얼마나 험하게 창조하여 주셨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산 사람치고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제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셀라. 주님, 주의 신실하심을 두고 다윗과 더불어 맹세하신 그 첫사랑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주의 종들이 받은 치욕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온 민족이 안겨준 치욕이 내 가슴속에 사무칩니다. 주님, 주의 원수들이 치욕을 주었으며 주님이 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 가는 곳마다 그를 모욕하였습니다. 주님을 영원토록 찬송하여라. 아멘, 아멘.